네, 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일 오늘 월요일이 시작되는 아침입니다. 함께 갈라디아서 말씀 묵상하고 오늘도 은혜의 자리 가운데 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생명의삶 말씀 나눔 오늘 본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베드로의 외식하는 모습을 책망하며 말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자신의 사도성에 대해서 이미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베드로에게 직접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 권위도 분명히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게 단순히 책망하거나 책을 잡거나 하는 게 아니죠. 어떤 일 때문에 그렇죠? 복음을 가로막은 일, 그의 외식하는 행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이방인과 함께 식사를 하다가, 베드로가 이방인과 함께 식사를 하다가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였으니까요. 즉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할례파 유대인들을 어, 의식해서 그들이 자기에게 왔을 때 어, 도망을 갑니다. 식사의 자리를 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외식하는 모습을 책망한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가 왜, 어, 그 책망받는 영역이 어, 넘어서야 되냐면 어, 베드로 혼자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렇게 은근슬쩍 피하니까 누가 또 따라 피합니까? 바나바가 또 따로 피해요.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이들도 베드로의 외식함을 따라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핍박을 당하거나 할례파 유대인들에게 뭔가 불합리한 대접을 당할까봐 두려움으로 그 자리를 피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그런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복음은 이 편협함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복음은 막힌 담을 헐게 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막힌 담을 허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고 이해하는 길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서로의 다름의 불편함을 넘어서서 모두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하나 되는 것, 그 은혜 안에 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공동체, 그게 교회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하나 무엇일까요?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한 것처럼 서로 다름에 대한 불편함을 나타내서 외식함으로 혹은 교회를 분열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전했던 것처럼 복음 안에 하나 되고 함께 세워져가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나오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네, 못 박혔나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전에 나는 없고 이제는 예수로 사는 삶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죽는다는 거는 더 이상 나의 이전의 나의 어떠한 가치, 나의 상황, 나의 어떠한 판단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그 기쁨의 삶을 살아내며 예수로 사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복한 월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